다섯 스탠드, 장단점 비교 분석. 나에게 맞는 스탠드는 무엇일까요? 5위입니다. 비바로드 LED 스탠드로 학습 능률 up. 듀얼라이팅으로 눈의 피로를 덜어주고 와이드한 디자인으로 넓게 비춰줍니다. 44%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초소형 북라이트로 학습 효율 up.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도 간편해요. 충전식이라 경제적이고 침실에서도 눈부심 없이 독서 가능. 48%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마켓비 스탠드로 학습 능률을 높여보세요. 세련된 실버 색상이 돋보이며 눈의 피로를 덜어주는 밝기로 집중력을 향상시켜줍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홈플래닛 클립형 LED 스탠드로 학습 효율을 높여보세요. 36% 할인된 가격으로 밝고 편안한 학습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인비오 LED 스탠드로 학습 능률을 높여보세요. 넓고 은은한 빛이 눈을 편안하게 해 집중력을 향상시켜줍니다. 지금 10%